자, 다음 내용은 자, 여기 요런 4차식을 인수분해 보겠습니다. 뭐 10이죠. 여기 A의 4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의 4제곱. 자, A제곱에 관한 몇 차식이에요? A제곱에 관한 몇 차식이야?
2차식.
2차식. 그래서 2차가 2차가 겹쳤다. 그래서 이런 건 뭐라 그러냐? 복 2차식이라 그래요.
복이차식.
복 2차식은 푸는 요령이 특별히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푸냐?
A 제곱을 A
치환해서 풀어요. 치환해서. 그래서 A제곱을 T로 치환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B제곱에 관해서도 2차식이죠?
네.
B제곱을 S라고 한번 치환하겠어요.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표현됩니까?
T의 제곱
T의 제곱 플러스
A T B
TS 플러스 S의 제곱 이렇게 되죠?
S 네.
자, 요걸 인수분해 하는데 어떻게 하냐? 최고차고, 자, T에 관해서 최고차고 상수만 맞게 해줘, 일단.
네.
어떤 걸 제곱하면 T제곱이 나오겠어요? T죠?
아, 네.
T고 어떤 걸 제곱하면 상수, T에 관한 S는 상수죠?
네.
네.
상수 어떤 걸 제곱하면 S제곱이 나오겠어요? 요게 잘해야 돼. S제곱이냐? 마이너스 S제곱해도 사실 S제곱이 나와요.
네.
그럼 두 선택을 잘해야 돼요. 여기에 제곱하게 나오는데 마이너스 S 제곱해도 나오고 S 제곱해도 되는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나오게끔 선택을 해야 돼요.
네.
마이너스가 나오게끔.
네.
그러면 여기
플러스
맞다고 그랬는데
마이너스 S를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S를 만약에 제곱한다. 마이너스 S를 제곱한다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2ts니까 플러스 3ts를 해줘요.
네.
그럼 여기가 플러스가 돼야 되겠죠?
네.
그러려면 여기가 뭐 해야 돼? 플러스 S를 해야 되겠죠? 그럼 이거 제곱해주면 T제곱 나옵니다.
네.
S제곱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2ts인데 여긴 플러스 ts니까 마이너스 ts 해주고, 자,
TS.
아하.
원래대로 환원해준다. 원래대로 환원해주면 어떻게 돼요? 원래대로 환원하죠. A의 제곱 플러스 B 제곱 제곱
B 제곱
제곱 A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B 제곱이죠.
네.
A 제곱 B 제곱인데 이거 AB의 제곱을 쓸 수 있죠.
네.
그럼 이거 뭐의 제곱 마이너스 뭐의 제곱 쓰면 우리 합차 공식 우리 앞에서 배웠죠.
네.
그러면 한 번은 밑을 합을 하고 이게 밑이에요.
플러스
플러스 AB. 그 다음 한 번은 어떻게 돼?
A 제곱 플러스 B 제곱
B제곱 마이너스 AB 이렇게 합차 공식을 쓴다. 이렇게 알겠어요?
네.
네.
자, 요것은 한번 우리 교과서에 있는 거 한번 예제 3번을 한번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제를 한번 해보겠어요.
자, 예제 3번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3번에 이거 3번에 1번, 2번 다 해보겠습니다. X의 4제곱. 자, 여러분 교과서 41쪽에 예제 3번입니다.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4. 자, 복이차식을 어떻게 한다고? 이거 2차에 관한 다시 2차식이야.
네.
그래서 복이차식. 특별한 요령이 있어. 일단 치환해요.
네.
치환한 다음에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를 푸는 거야. 인수분해 안 되면 이런 식으로 고쳐줘야 돼.
네.
자, x제곱을 뭐로 치환할까요?
Y.
Large x라고 치환할까요?
네.
그러면 여기에 뭐가 됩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3 large x 마이너스 4.
3 large x 마이너스 4.
자, 일단 인수분해가 되는지 봐야 돼. 인수분해 돼요?
네.
안 돼요? 크로스로.
돼요.
돼요.
2차식 우리 크로스로 하잖아요.
네, 돼요.
되죠?
네.
되면 되는 걸로 하는 거야. 자, 여기 뭐 하면 돼? 1, 2라고 여기 뭐 하면 돼?
마이너스 4하고 2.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하고 1 하면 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네.
네.
원래대로 환원해요. 환원하면 어떻게 됩니까? X의 x제곱을 large x를 x제곱으로 치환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4 여기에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
1.
요것도 a의 제곱, 이건 2의 제곱이잖아요.
네.
합차 공식 쓸 수 있죠?
네.
네.
2의 제곱이니까.
네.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 돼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스. 네.
요것도 사실 여기서 실수 범위에서 하라면 여기서 끝인데, 만약에 이 복소수 범위에서 하라 그러면 이것도 사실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어.
아, 여러분 아직 복소수를 안 배웠으니까 안 되겠는데, 아, 자, 일단 여기서는 끝입니다. 나중에 이거는 우리 복소수 배우면 요거 얘기할게요. 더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굳이 거기서 또 나누는 이유가 뭐예요? 이미 인수분해 된 건데.
나눌 수 있을 때까지 나누는 거예요.
그치? 인수분해 1차식까지 인수분해 될 때까지 되는 거지, 하는 거지.
아, 그게 원래 정확한 답이에요?
예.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2번도 한번 보겠어요.
내
2번 문제 보면은 이런 거죠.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1. 자, 복이차식입니다. 어떻게 된다고요?
X, large X.
Large X로 치환해 보겠어요.
네.
어떻게 돼요?
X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자, 이 부분 잘 봐야 돼요.
플러스 1.
이건 뭐 사실 쉽습니다.
네.
같은 복 2차식이지만. 자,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안 돼요.
크로스로 안 되죠.
돼요.
아, 네, 그냥.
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안 돼요.
그랬을 때.
이거 했을 때 플러스 1을 해주는 거.
플러스 1.
요거 x 어떤 걸 제곱하면 x제곱이 되냐? x죠?
네.
상수하고 최고차항만 맞추면 돼, 일단.
네.
뭘 제곱하면 1이 돼요?
1.
1 또는 마이너스 1이야.
아,
주의해야 할 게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 이제 제곱해서 나오는 건데 요거하고 요거 나오는데 여기 뭐가 나오게끔?
마이너스가 나오게끔 선택을 해야 돼요. 마이너스 1 선택할 거냐, 플러스 1 선택할 거냐. 뭘 선택해야지만 마이너스가 나오겠어?
당연히
플러스 1을 선택해야 되겠지.
플러스 1.
플러스 1 선택하면은 이거 제곱하면 이거 나오고 이거 제곱하면 이거 나와요. 그 대신 요거 1차식 2x가 나와. 만약에 여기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2x니까 더해줘야 되잖아요.
네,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 그러면 빼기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플러스 1을 선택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 2x니까 얼마 빼줘야 돼?
X.
X를 빼줘야죠.
네.
원래대로 하나 난다. 여기 뭐가 돼? small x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돼요?
네.
이 덩어리를 하나의 값으로 만들면 합차 공식 쓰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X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X
어떻게 돼요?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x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뭐 내림차순으로 쓰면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되죠? 자,
되죠.
복잡한 식이 이제 인수분해 하는 게 있어요. 복잡한 식. 자, 요것은 어떻게 하냐? 반복되는 부분이 있어요. 복잡한 식에서 반복되는 부분이 있으면 치환해서 푼다. 반복되는 식이 있어요. 반복되는 값이 나오면은 치환해서 푼다. 자, 잘 요령 잘 익혀두세요. 그 다음에, 문자가 여러 개야. 자, 문자가 여러 개 나올 때 있어요. 문자가 여러 개 나올 때 뭐냐? 차수 관계를 봐야 돼. A, B, C 문자가 이렇게 세 개 나왔어요. 그럼 차수 관계를 봐야 돼요. 차수가 똑같아요. 그러면 어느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푼다. 차수가 달라. 3차, 2차, 1, A에 관해서는 3차고 B에 관해서는 1차고 C에 관해서는 상수야. 뭐 C에 관해서 상수는 나타낼 수 없겠죠. C에 관해서도 뭐 C에 관해서는 4차야. 그러면 제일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 제일 낮은 차수입니다. 자, 이렇게 한다. 복잡한 식. 최고차. 그 다음에 자, 아까 우리 뭐 배웠어요? 전 시간에 뭐 배웠습니까? 인수정리 배웠죠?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인수정리 이용해서. 자, 우리 교과서 나온 것들을 한번 여기 한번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예제 1번 순서 봤겠지만 예제 1번 한번 보겠어요. 예제 1번 보면 자, 여기 이런 식이 있습니다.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6x의 제곱 y, 요거 잘못 썼군요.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12xy의 제곱 마이너스 8y의 세제곱.
자, 요건 사실 뭐 우리 기본 공식이에요.
네, 그쵸.
이렇게 써놓으면 여러분 잘 몰라요. 이렇게 써놓으면. 자, 근데 이거 이렇게 써놓으면 여러분 알겠죠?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3 곱하기
2
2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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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y 플러스 요거 3 곱하기 얼마?
4
3 곱하기 얼마?
4
아, 요거 선생님이 요거 잘못 썼네요.
선생님, 4. 아, 네, 그렇게, 그건 제가.
이거 얼마? 이거 얼마? 요거 어떻게 썼어요? 3 어떻게 쓸 수 있어요? 3 곱하기 3 곱하기 x의 제곱 곱하기 얼마?
Y
2y의 얼마? 2y 이렇게 쓸 수 있죠. 요거는 3 곱하기 얼마?
X
X의 얼마? 곱하기 2y의 제곱 돼요? 여기는 마이너스 2y의 세제곱
돼요.
돼요?
돼요.
자, 이렇게 썼는데, 자, 이거는 뭘 우리 저게 전개해 놓은 걸 거예요. 전개 여기 인수분해했는데 우리 지금 인수분해 해보라는 거예요.
2y를 이용해야죠.
요거는 x 마이너스 2y의 세제곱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전개해 놓은 형태죠.
Y의 세제곱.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해야 된다는 거. 자, 2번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y 세제곱인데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y의 세제곱인데, 자, 이것은 그냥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y의 세제곱.
아,
이 덩어리를 뭘 보면 돼? X, A, 이걸 B로 보면 되겠지, 이 덩어리를. 그럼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꼴. 자, 요거 창립해서 이래. 어떻게? A 마이너스 B였죠? X 마이너스 2y죠? 그 다음에 X, A의 제곱입니다. X의 제곱이죠. 플러스 AB야. 얼마? 플러스 2xy야. 플러스 B제곱이에요. 4y제곱. 이렇게 되겠죠. 인수분해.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2번. 예제 2번 보면은 선생님이 아까 복잡한 식 공통인 부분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요? 어떻게 푼다 그랬어요? 치환해서 푼다. 치환해서 푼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해버려요. 자, x제곱 플러스 2x 곱하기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에다 마이너스 3. 자, 공통인 부분이 나왔어요. 어떤 부분? 이 부분이 공통이죠.
네.
공통인 부분을 어떻게 판단했어요? 치환해서 판단해요. 이 부분을 t로 치환해봐. 그럼 이 부분도 t잖아요.
네.
그럼 이거 t에 대해서 나타내면 t 곱하기 t 플러스 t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죠.
네.
그럼 t에 대해서 정리해줘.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 T에 대해서 인수분해 일단 크로스로.
마이너스 3 플러스 1 하니까 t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1. 자, 원래대로 환원해줘. 우리 t에 대해서 인수분해를 하려고 했던 거 아니죠?
네.
원래대로 환원해주면 어떻게 돼요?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
2x
X제곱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플러스 네.
자, 이거 이제 또 인수분해 해줘.
네.
크로스로 하는 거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네.
이거는 뭐요? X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인수분해한다. 공통인 부분이 나오면 치환해준다. 이렇게. 자, 이렇게 냈고 보기차식 했고, 아까 쌤이 치환할 때 언제 치환한다 그랬냐? 여러 문자가 나왔을 때 치환해서 푼다 그랬어요. 여러 문자가 나왔을 때, 아 참, 저기 치환이 아니라 어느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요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교재 저기를 한번 풀어보겠어요. 예제 4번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4번. 예제 4번 보면 이런 식이 있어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B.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B의 제곱 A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C 플러스 A 제곱 C. 자, 요걸 인수분해 보래요.